찌질한 열등아. 20대의 사업부도 신용불량자에서 매일 독서로 성장하는 삶. 사업만 20년차 창업 전문가. 권프로와 독서법, 사업, 경업, 창업, 스마트 스토어 성장에 관한 이야기. 더 큰 그림으로 월천인 여러분들과 함께 꿈꾸겠습니다.
프로의 월천스쿨의 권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용어 중에서 거화치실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거화치실이 롯데의 신격호 회장님 창업명인데 내용의 골자를 보면은 화려함을 지향하고 내실을 지향한다. 실제적으로 저희도 내실을 지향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초반에 사업을 했을 때가 광고 쪽 사업이었거든요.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안 좋은 상황으로 변했지만은 그러면서 제가 장점들이 사장님들을 많이 봤는데 상장사 대표님이 했던 얘기가 기억나요. 코스닥 상장을 하면서요. 실제적으로 그 사장님들이 경영을 하면서 보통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눈대요. 황소의 기질이 있는 사람과 여우의 기질이 있는 사람. 근데 안타깝게도 99%가 두 가지 기질이 있는 사람이 실패를 한대요. 제가 예전에 봤던 책 중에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니체의 책 중에서 보통 사람들은 낙타의 삶에서 사자의 정체성으로 변하고 사자의 정체성에서 어린아이의 정체성, 그리고 나선 초월적인 존재가 된다고 하거든요. 실제적인 경우 그렇잖아요. 저희가 낙타처럼 짐을 짊어지고 제가 9시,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8시 반까지 출근했던 걸 기억을 해요. 너무 그게 힘들더라고요. 8시 반에 출근해서 경우에 따라서 11시까지 일했던 경우도 있거든요. 그 낙타의 삶에서 저희 같은 영업자나 사업자들은 사자의 삶으로 정체성이 이끌어진다고 생각해요. 선택할 수 있는 자유, 시간의 통제권에 있는 자유, 원할 때 일하고 쉴 때 쉴 수 있는, 그리고 보통 영업이나 자영업이나 사업은 주도적으로 뭔가를 끌어갈 수 있는 사자의 용맹함이 필요해요. 그리고 나서는 초월적인 아이에 담긴 초월적인 존재가 된다는데, 실제적으로 스타트업 하는 창업자분들이 황소의 기질과, 그러니까 정체성이 되게 중요하죠. 황소의 기질과 여우의 기질을 동시에 가지는데 둘 다 실패를 한다고 그래요. 황소의 기질은 우직한 반면, 그러니까 순진무구하게 나의 이상을 추구하는 부분이 있다지만은 이상을 추구하다 보니 사업이라는 게 녹록치가 않구나. 실제적으로 상품을 기획해서 판매하는 부분에 대한 부분이 황소의 기질인 분들은 약해요. 반면에 여우의 기질인 분들은 대기업에 가봤자 내가 원하는 꿈의 이상이 도달하지 못한다는 걸 영리하게 판단해서 알아요. 그 사업 계획서도 잘 만들고 펀딩, 프레젠테이션 능력도 있어가지고 유능한 사람의 영향을 받아요. 실제적으로 사업 필드에 나오면은 여우에 있는 기질인 분들이 사업 계획서를 잘 만들어서 펀딩을 받는 반면에 실제적인 사업이라는 게 단기간에 1년, 2년 안에 승부가 나지 않거든요. 보통 3년, 5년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그런 부분에서 여우의 기질이 있는 분들이 회사의 잔고가 부족하기 시작하면은 명목을 달아서 도망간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적인 거는 99%의 사업이 실패를 하고 1%의 사업자들이 성공하는데, 그 사업자들은 보통 변종된 호랑이의 사자의 기질로 변한다고 그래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기질은 이걸 성장형 사고방식이라고 하거든요. 성장형 사고방식은 사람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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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질도 변하고 태생도 변한다고 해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학창시절에 학교 선생님이 책 읽으라고 시키면은 엄청 떨었던 걸 기억을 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놀림을 받았거든요. 그 놀림 받는 거에서 굉장히 열등감, 부끄러움이 많은 소년. 근데 제 기질이 어느 순간 2,000명 앞에서 뮤지컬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리고 나서 기질이 변해요. 대중 앞에 서는 거를 전혀 꺼리낌이 하지 않고 두려움도 없고 부끄러움이 없는 기질로 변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사람은 성장형 사고방식으로 점차 점차 변한다고 말씀드려요. 제가 참고로 영상을 하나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 영상 제가 힘이 날 때마다 보는 영상인데, 그 영상을 보시고 역시나 월천인 분들은 사자의 정체성, 호랑이의 정체성으로 본인을 점차 점차 진보시켜가지고 원하시는 목적 꼭 월천소득 달성하시고요. 저희 그 유튜버 상단 링크에 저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부탁드리고, 세미나 링크도 넣어놨으니까 세미나 링크도 신청해주세요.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